정우는 엄마의 추락 사건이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직감하고 사건의 진실을 밝히려는 결심을 굳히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를 둘러싼 마을 사람들의 적대감과 형사 노상철의 끈질긴 의심은 그의 길을 더욱 험난하게 만들고 있었다. 어머니의 추락이 단순히 우발적인 사고가 아니라는 의심은 점점 더 커지고 정우는 자신의 기억 속 깊은 곳에서 빠져나오려는 진실을 붙잡으려 애쓴다. 형사 노상철은 정우의 의심스러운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며 그를 엄마 사건의 용의자로 상정했다. 과거의 살인사건에서 살아남았지만 정우는 여전히 그 그림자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었고 상철은 그를 흔들어 진실을 드러내려 했다. 그러나 정우의 눈빛에서 어딘가 섬뜩한 절박함을 본 상철은 점차 그의 주장에 무언가 다른 진실이 숨어있음을 느끼기 시작했다. 한편 하설은 무천가든 근처에서 특이한 뼈를 발견하고 그 의미를 알아내기 위해 호기심을 발동시켰다. 그녀는 자신의 의대 지식을 활용해 뼈의 출처를 추적하려 하며 그 과정에서 마을의 오래된 비밀에 다가서게 된다. 하설이 발견한 뼈는 단순한 동물의 것이 아니었고 이는 곧 마을을 다시 한번 충격에 빠뜨릴 거대한 진실을 암시하고 있었다. 정우는 하설이 발견한 뼈와 어머니의 사고, 그리고 과거의 미제 사건들이 하나의 연결고리로 엮여 있음을 감지하게 된다. 그는 자신이 왜 10년 전 살인자로 몰리게 되었는지, 왜 기억 속에서 중요한 순간들이 사라져버렸는지를 고민하며 과거의 단서들을 하나씩 짚어나가기 시작했다. 상철은 정우를 끝까지 의심하는 한편 하설이 발견한 뼈에 대한 소식을 듣고 흥미를 갖는다. 이 뼈가 정우의 사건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또 그것이 이 마을의 어두운 비밀을 드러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상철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상철은 정우가 어떤 범죄를 은폐하려 하고 있다고 믿으면서도 그의 목소리에서 진심을 느낄 때마다 혼란스러워한다. 마을 곳곳에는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들이 차츰 드러나기 시작했고 하설은 자신이 알게 된 것들을 정우와 상철에게 말할까 망설였다. 그녀는 이 작은 발견이 어떤 큰 파장을 일으킬지 두려웠다. 정우는 마을 사람들, 특히 자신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사람들 사이에서 진실을 찾아내려 한다. 그는 자신의 기억 속에서 점점 더 사라져가던 그날 밤의 단서를 찾기 위해 몰두하고 하설이 발견한 뼈와 연관된 새로운 사실이 점차 그 앞에 모습을 드러낸다. 그러던 어느 날 밤 하설은 무천가든 뒤편의 어두운 숲속에서 또 다른 단서를 찾게 된다. 그녀의 발견은 마을을 뒤흔들 엄청난 진실을 드러내며 이제 사건의 중심에 서게 된 정우와 상철, 그리고 하설은 각기 다른 길을 통해 같은 진실을 향해 다가가고 있었다. 정우는 점점 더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현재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깨달아간다. 하지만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엄청난 용기와 함께 자신이 다시 한번 파멸로 향할 수도 있다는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 이제 이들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닥치는 대로 알아내고 찾아내려는 하설의 의지는 점점 더 강해지고 상철의 수사 역시 점차 속도를 내고 있다. 그리고 그들이 발견하게 될 진실은 이 마을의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을 거대한 사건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과연 이 뼈의 주인은 누구이며 그날의 진실은 어디로 향할 것인가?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마이너스 Black Out 3회에서는 사건의 실체가 점차 드러나며 정우와 하설, 상철의 운명이 급격히 뒤틀리기 시작한다. 더욱 재미있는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꾹 알람 설정까지.